네, 안녕하세요. 점장 은수입니다. 곤쌤 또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K스타일 디자이너 곤입니다.
지금 저희가 일과를 끝내고 저녁이거든요. 이제 마감하고 만났는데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고 오셨어요?
오늘 일요일은 서면점에서 일하고 마치고 지금 와서 유튜브 촬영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냥 커트 손님들 커트하고 다운펌하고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
오늘 지금 8월 25일 일요일이거든요. 지금 이번 달 마감까지는 6일이 남았어요. 곤쌤이 휴무 수요일이시죠?
네.
원래라면은 이틀이 빠져야 되는데 휴무를 하루 반납했어요. 이제 명절 때 집에 간다고. 그리고 서울 원래 가셔야 되는데 그냥 하루 휴무 빠지시기로 했으니까 지금 마감까지 5일이 남았거든요. 지금 우리 이번 달 목표 금액이 얼마였죠?
이번 달 목표 금액이 413만 4천 원인데 지금까지 달성한 거는 263만 6,400원이요.
얼마 남았죠, 그럼?
149만 7,600원이요.
5일 남았으니까 하루에 얼마씩 하면 됩니까, 이제?
일 달성 목표율이 원래 15만 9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29만 9,520원 됐어요. 빚 같아요, 빚.
이번 달 중간에 아파서 조금 시간 할애를 좀 못해가지고 그랬던 부분도 있고, 일단 컨디션 난항도 좀 있었어, 그죠? 이랬다 저랬나 일단은 지금 비처럼 느껴져서 좀 뿔긴 했어.
일단은 되게 똥줄 타요. <laughs> 5일 안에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모르겠고 초조하고 잠도 안 와요. 저 오늘 제가 5시간 잤거든요. 그래서 여기 다크서클도 있고 원래 없는데 요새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심적으로 좀 초조하고 되게 그래요.
<laughs> 지금 우리 인터뷰 하는데도 몹시 초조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심리적으로 약간 좀 힘든 부분이잖아요. 그러면은 당장 그냥 생각했을 때 현실적으로 나는 이거 어떻게 하지라는 고민을 할 텐데 그 고민 속에서 또 고민이 되는 부분이 혹시 있을까?
되게 초조해요. 솔직히 이게 제가 티 안 내는데 진짜 솔직히 진짜 이게 스트레스인지 막 고민이 너무 많아서 잠이 안 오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인분들 다 오게 해서 좀 머리를 다 할 수 있게 해서 5일 동안 이걸 지금 모자란 금액을 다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근사치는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예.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걸 해야 제가 정해놨잖아요. 안 해놓으면 <laughs> 기분 안 좋긴 해요, 진짜. 그래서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꼭.
쌤이 지금 막 이렇게 초조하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나는 이런 건 역시도 성장의 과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일단은 고객님들의 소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활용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인 것 같고, 일단은 지금 여기 근무하면서 일단 부담 때문에 이제 소개받는 것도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부르지도 않았고 아예 그냥 얘기를 안 했는데 일단은 지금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지고 나니까
원래 제 필살기였거든요. 진짜 정 안 되면 쓰려고 했는데 이걸 지금 써야 돼요.
그래서 이번 달 지금 필살기를 써서 어떻게든 우리가 성공하겠다라고 지금 다짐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지금 선생님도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정했잖아요. 이랬잖아요. 목표는 이제 본인이 정한 거기 때문에 이제 요런 부분 달성해 나가는 거, 그리고 어떻게 뭐 심리적인 압박도 이겨내는 거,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 고민하는 거, 이런 부분 또한 나는 성장하는 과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서 곤쌤 굉장히 응원하고요. 그리고 너무 초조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그 전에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제 만약에 뭐 부담스러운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우리가 단톡방을 열겠다. 그래서 이제 뭐 미리 이제 고객님의 예약을 받으면은 어떤 시술이 들어갈 건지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한번 해서 심리적으로 부담을 좀 낮춰보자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시도해서 일단은 마무리 잘 해보자라고 오늘 지금 뭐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마무리 멘트 하면서 우리 곤쌤의 마지막 다짐 한번 들어볼까요?
저만 산소가 없는 것 같아요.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저 일단은 요번 5일을 그냥 이렇게 막연히 기다리면서 보내지 않고 진짜 이렇게 지인들도 다 불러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지금 비어져 있는 예약 칸을 다 채워서 시술을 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네, 그러면 우리 그 이번 달 마무리하고 초에 다시 한번 성공 여부와 선생님의 마음과 <laughs> 여러 가지 기타 등등에 대해서 한번 또 자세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마지막 멘트를 화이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